저위도 그리고 해안에서 발생 횟수가 많습니다. 특히나 저위도 섬인 제주, 그리고 인공열이 많이 발생하는 대도시의 발생 횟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주 꼭 기억해 두시고요. 대도시도 꼭 기억해 둬야 됩니다. 대도시. 그래서 대구나 서울, 특히나 서울도 생각보다 열대야 발생 횟수가 꽤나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 대구를 대프리카 데지트라고 부르는데 서울 최근에 별명 생겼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라고. 꽤 더운 곳입니다. 다음 열대 일. 자, 얘랑은 좀 달라요. 열대야는 밤에도 기온이 떨어지지 않는 현상. 열대일과 폭염은 낮에 기온이 빠르게 올라가는 현상. 그러니까 열대야는 밤에 기온이 덜 떨어져야 돼. 상대적으로 습한 해안 지역이 발생 횟수가 많습니다. 하지만 열대일이나 폭염은 낮에 기온이 빠르게 올라가야 돼. 그래서 상대적으로 건조한 내륙 지역이 열대일과 폭염의 발생 횟수는 많은 거죠. 그래서 똑같이 저위도긴 합니다.